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박현태입니다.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는 매물 중에 가장 콜량이 많은 데가 어딜까요? 아무래도 복층의 테라스 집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집도 바로 그런 집입니다. 하지만 콜량에 대비해서 계약률은 다소 떨어지는 특징이 있지만 이번 현장은 다릅니다. 금액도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와 있고요. 어디 외진 동네가 아니고 가장 입지가 좋고 살기 좋다고 평가하는 여월동으로 나와 있습니다. 방 총 4개고요. 화장실도 당연히 2개고 복층에 넓게 빠져있는 테라스가 2개나 있는 정말 알찬 집이니까요. 여러분들 시세 대비해서 저렴하다는 건 바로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한 번쯤 연락 주셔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월동에 이런 매물 많이 없는 거 아시죠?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번 기회 흔치 않습니다. 내부 영상 보시고 빠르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내부 영상 바로 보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들어와서 우측편에 신발장, 가운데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게 꺾여서 들어가는 구조이고요. 좌측에는 잠시 후 소개시켜드릴 복층 공간으로 올라가는 계단, 우측편에는 거실과 거실과 바로 연결되어 있는 통베란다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 궁금해서 들어오신 분들 많으실 거니까 이 테라스 부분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월동에 탁 트여 있는 전경이 그대로 한눈에 담기는 그런 테라스입니다. 폭도 괜찮고요. 길이가 무엇보다 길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테라스가 되겠네요. 자, 다시 들어가서 내부 현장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거실은 1층과 2층 모두 거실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크기의 거실을 두 개를 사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잘 달려 있고요. 맞은편에는 주방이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11자형으로 대면형으로 되어 있네요. 상하부장, 요 앞에 있는 아일랜드장 밑에 부분까지 모두 수납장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 안쪽 편에는 가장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이 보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통베란다가 또 나와 있어요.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구조라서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폭이 굉장히 넓다는 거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외기도 들어가고요. 남는 발코니 공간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식물 키우시고 하실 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보셨고 우측편에 들어가 있는 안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요. 앞전에 제일 먼저 보여드렸던 통 발코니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앞방도 왔다 갔다 하시고 동선이 굉장히 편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구조이고 한번 이제 꺾여 들어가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저쪽에다가 수납장 놓으시면은 깔끔하게 뭐 보이는 것도 없이 걸리는 것도 없이 이렇게 깔끔한 공간 연출하실 수 있겠습니다.
나와서 우측편에 이제 메인 화장실이 있는데, 와, 타일 마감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충분하게 나오는 널찍한 메인 화장실입니다. 계단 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바로. 와, 계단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뭐 아이들도 뭐 천천히 뭐 엄청 막 뛰어다니고 이러지 말고 그냥 천천하게 다니면 이쪽 계단 충분히 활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올라와서 거실이 이렇게 바로 보이는 구조이고요. 여기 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실에서 바로 테라스 공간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나가볼게요. 네, 1층 공간이랑 약간 다른 점은 지금 보시면 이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다는 점이에요. 지금 이렇게 이 네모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여러분들 이쪽에 잔디 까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 한층 올라왔는데 이쪽 전경 굉장히 잘 보입니다. 이 위쪽에 나와 있는 통베란다 공간도 여러분들 길이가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활용도가 좋을 것 같네요. 자, 복층 공간 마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올라와서 우측편에 첫 번째 작은 방이 보이는데, 야, 이쪽이 안방? 네, 안방이네요. 네, 안방 공간만큼 정말 정말 크게 나왔고요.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되고 뭐 에어컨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더울 걱정도 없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화장실도 나와 있는데 충분히 위쪽에 뭐 따로 살림을 차리셔도 샤워하고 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잘 나와 있네요. 가장 안쪽에 나와 있는 복층 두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약간 네모난 공간 있죠? 네, 이쪽 공간과 연결이 또 되어 있어서 활용도나 동선면에서 굉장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복층 공간, 특별한 복층 공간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여월동에서 이렇게 복층에 이렇게 세대 분리가 가능한 이런 현장은 여기가 유일할 겁니다. 대부분의 이제 세대가 소진이 됐고, 뭐 인근에 뭐 방 5개짜리 뭐 단층으로 나와 있는 집도 있고 한데, 여기 현장과는 또 다른 매력으로 접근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가격 차이도 거의 그런 현장과 2억 정도 차이가 나니까요. 이번 현장 정말 알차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층 공간 찾으시는 분들, 세대수가 많으셔서 조금 위아래로 나눠서 분리해서 생활하고 싶으신 분들 모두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고요. 살기 좋은 동네 여월동에서 즐기는 펜트하우스, 여러분들 이번 현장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내부 현장 소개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다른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